오세환 의원 나오셔서 군정 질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고창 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성, 대산, 고흥면 지역구인 오세환 의원입니다. 9대 의회가 개원한 지 언 1년이 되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의정활동에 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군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군민 모두가 행복한 활력 넘치는 고창을 만들기 위해 애쓰고 계시는 심덕섭 군수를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고창군 의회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에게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특히 제299회 고창군의회 1차 정례에 군정질문 기회를 주신 평소 존경하는 임정호 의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본 의원은 잘 사는 고창, 행복한 군민을 꿈꾸며 의정활동을 시작하였으며 앞으로도 군민을 위한 충실한 대변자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의정활동 중 관심을 가지고 생각해왔던 몇 가지 사안에 대하여 군정질문을 통한 대안을 마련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급격한 기후변화에 따라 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기후재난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매우 심각한 상태입니다. 기후변화에 따른 꿀벌 대책에 대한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꿀벌 대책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지난해 9월에서 11월 전국적으로 40만에서 50만 봉군이 폐사하였고 사육봉군 규모도 지난해 12월 247만 봉군으로 전년보다 1년 새 8.2%가 줄었다고 파악하고 있으며 한국양봉협회는 지난해 78억 마리, 올해 200억 마리 등 280억여 마리에 가까운 꿀벌이 폐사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꿀벌의 폐사가 가속화된다면 유엔 생물다양성 과학기구의 경고처럼 2035년쯤 꿀벌이 멸종할지도 모릅니다. 이에 유엔은 2017년부터 매년 5월 21일 세계 꿀벌의 날로 지정, 꿀벌의 멸종을 막고 꿀벌 보존의 중요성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꿀벌이 사라진 원인에 대해 정부와 전문가들은 기후변화 요인은 아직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았다고 하지만 농식품부, 농촌진흥청, 기상청, 산림청, 환경부 등 범부처가 뭉쳐 기후변화가 양봉산업에 미치는 영향에 대하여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벌 폐사는 단순히 양봉농가의 소득 감소에 그치지 않고 생태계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막대합니다. 아인슈타인은 세계 100대 식량 중 71개가 곤충의 꽃가루 받이에 의해 생산되는 까닭에 꿀벌이 지구상에서 사라지면 인간은 그로부터 4년 정도밖에 생존할 수 없을 것이라고 예견했으며, 꿀벌이 사라지면 사람도 4년 안에 사라진다고 벨기에의 시인 모리스 마테를링크는 주장했습니다. 지난 5월 환경단체 그린피스와 안동대 산학협력단은 벌의 이기와 보호정책 제안 보고서에서 꿀벌 생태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최소 30헥타르 밀원을 확보해야 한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이는 여의도 면적의 약 1000배에 이르는 규모로 축구장 42만 8,500여 개와 비슷합니다. 그린피스에 의하면 산림청은 매년 약 3,800헥타르씩 밀원 재배 면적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으나 이 속도라면 과거 수준으로 돌이키는데 약 100년이 넘게 걸린다고 보고 있으며, 밀원 면적 확대를 위해 국유림과 공유림 내 국토 이용 계획과 조림, 산림 계획을 수정해야 하고, 특히 지자체가 주도적으로 지역 특화형 밀원수를 심고 보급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하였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 자료에 따르면 국내 밀원은 2020년 기준 14만 6천 헥타르로 1970, 80년대 47만 8천 헥타르에 비교하면 약 33만 헥타르가 감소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근 지자체인 정읍시에서는 8헥타르 밀원숲 조성을 위해 나서는 등 자체 대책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꿀벌을 보호하기 위하여 생태계 복원을 위한 밀원숲 조성을 적극 검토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하여 군수께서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성실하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 역사 바로 세우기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2004년 3월 국회에서 일제강점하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에 관한 특별법이 통과되었습니다. 대통령 산하에 위원회를 설치하고 2005년 5월 31일부터 2009년 11월 30일까지 활동하여 친일 인사 1,005명을 확정 발표하였습니다. 위원회는 일제강점기인 1904년 러일전쟁부터 1919년 3.1운동까지의 1기, 1919년 3.1운동부터 1937년 중일전쟁까지 2기, 1937년 중일전쟁부터 1945년 해방까지 3기로 나누어 친일 반민족 행위 대상자를 조사하여 2006년 12월 6일 이완용 등이 포함된 1기 친일 반민족 행위자 명단 106명을 공개하였고, 2007년 12월 6일 민영희, 손명준 등 제2기 친일 반민족 행위자 195명을 공개하였으며, 2009년 11월 27일에 제3기 친일 반민족 행위자 74명 등 총 1,005명의 명단을 공개하였습니다. 2020년 전라북도에서 도내에 산재한 친일 잔재의 정확한 실태 파악과 처리 방안을 위해 전라북도 친일 잔재 전수조사 및 처리 방안 연구 용역을 실시하여 그 결과를 토대로 각 시군의 세부 처리 방안을 마련하고 청산을 추진하라 시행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군수께서는 그 내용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 고창군의 경우 미당 시문학관을 비롯하여 16곳이 존재하여 14개 시군 가운데 세 번째로 많은 친일 잔재가 있는 것으로 용역 결과가 조사되었습니다. 우리 고창군은 외세와 맞서 싸운 동학농민혁명의 발상지이자 성지입니다. 그리고 심덕섭 군수께서 3.1절 기념식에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타 지자체에 비해 독립운동가가 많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이는 동학농민혁명의 성지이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동학농민혁명 기념관 측에서도 지난 5월 10일 국가보훈처의 동학농민혁명 지도자 전봉준, 김개남, 손화중에 대한 독립유공자 포상을 신청한 바 있습니다.
동학농민혁명은 19세기 후반 반봉건 반외세의 기치를 높이던 근대화 운동으로 갑오개혁과 항일 의병투쟁으로 연결되었습니다. 그러함에도 대표적인 친일파인 미당이 아직도 고창에서 활개를 치고 있다고 생각하면 동학농민혁명과 독립운동에 매진한 선조들께서 통곡하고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이에 본 의원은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고창군에서 제출한 추진 계획에 대해 질문하고자 합니다. 미당 시문학관의 명칭 변경을 포함 16건의 친일 잔재의 처리 사항과 앞으로의 처리 계획에 대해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역 현안과 관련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성고등학교 활용 방안입니다. 대성고등학교는 1972년 12월 1일 설립하여 2004년 2월 28일 폐교되었습니다. 한때 대성고등학교는 대산면의 자랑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20여 년간 방치되어 흉물로 전락하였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활용 방안에 대해 수년간 다각도로 노력하였으며 지난해 12월에는 전라북도 고창교육지원청과 고창군, 고창군의회, 대산면 이장단 협의회와 대성고등학교 폐교에 대한 TF팀을 구성하여 전라북도 교육청으로부터 대성고등학교는 학생 교육 목적으로 활용이 어렵고 건물이 노후화되어 안전에 문제가 있으며 접근성이 떨어지고 관리가 어렵다는 입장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또한 대산면 주민들은 파크 골프장 조성, 임대아파트 건설 등 지역 주민을 위해 활용해달라는 주문이 있었으며 본 의원은 대산면 행정복지센터와 복지회관 등이 노후화되어 신축이 시급하므로 구 대성고등학교의 행정복합타운 건립을 위해 부지 확보를 우선 검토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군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다른 좋은 활용 방안이 있으신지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용터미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승객 50% 급감, 지역 버스터미널 줄 폐업, 코로나발 거리두기 장기화로 적자 누적 빈사 상태, 충북 영덕, 경북 성주, 전남 영암 터미널 줄줄이 문 닫아, 성남 터미널도 휴업 예고 충격, 정부 지자체 지원 절실.
이는 자치단체의 공영터미널에 대한 일간지의 헤드라인입니다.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고속 시외버스 이용객 감소로 교통 소외 지역의 허브 역할을 하는 지역 버스 터미널이 잇따라 휴폐업하고 지하철과 고속철 등 대체 교통수단이 늘고 터미널 시설이 노후화해 이용객이 꾸준히 줄어가던 상황에서 코로나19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최근 3년 사이 전국 18곳의 버스 터미널이 문을 닫았으며 현재 정상 영업 중인 터미널도 폐업을 고민할 정도로 경영난을 겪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와 전국버스 운송사업조합 등에 따르면 지난해 306개 시외 고속버스 이용객 수는 총 1억 809만 명으로 코로나19가 확산되기 전인 2019년 2억 2,895만 명보다 52%가량 감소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렇듯 전국 터미널들이 폐업 위기에 내몰리고 상인들의 피해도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터미널 운영사와 버스 운수업체들은 이용객 감소로 인한 경영난을 극복하기 위해 정부의 지원을 요청하고 있으며 민간업체들이 운영하던 지역 터미널이 문을 닫자 지방자치단체가 직접 운영에 나선 곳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남에서는 버스 여객터미널 48곳 중 영암군을 비롯한 5군데 지자체가 직접 운영하게 되었고, 전문가들 사이에선 지역 버스 터미널 폐업으로 철도망을 제대로 갖추지 못한 지역에선 교통 사각지대가 생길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철도나 지하철이 닿지 않는 소외지역 거주민들의 발이 묶일 수 있고 교통권이 크게 훼손될 것이라는 우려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대학의 한 전문가는 국토교통의 척추 갈비뼈 역할을 하는 철도는 건설 운영비가 비싼 데다 구석구석 깔 수 없다며 버스 역할이 반드시 필요하다. 지하철, 고속철은 정부가 앞다퉈 지원에 나서는 반면 버스는 상대적으로 관심에서 벗어나 있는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 이런 문제가 벌어진 것이라고 지적하였습니다. 민간에서 터미널 개발을 통해 재원을 확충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중앙정부, 지자체의 재정 지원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다행스럽게 우리 고창군은 고창 공영버스 터미널을 국토교통부가 공모한 도시재생혁신지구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우리 고창군이 인수한 뒤 청년 문화복합 공간으로 재탄생을 앞두고 있어 매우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우려스러운 것은 우리 고창군의회에서 고창 공용터미널 인수와 관련하여 염려하였던 내용 중 하나가 고창터미널을 매입하면 나머지 흥덕, 해리, 대산의 터미널도 같은 문제가 발생할 것을 걱정한 바 있습니다. 위 세 곳의 터미널 사업자는 고창 공용터미널 사업자보다 영세하고 현재 터미널 매표 수익과 임대료로는 도저히 터미널 운영을 유지하지 못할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위 세 곳의 터미널 운영의 어려움을 혹시 알고 계시는지 묻고 싶습니다. 이 세 곳의 터미널 운영에 대한 구체적인 대안을 가지고 계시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군정질문을 통해 몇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 소중한 군정질문에 군수께서는 성실한 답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고창 군민 여러분, 사랑하는 공직자 여러분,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조국을 위해 희생하신 선열들의 소중한 정신을 선양하고 고창군 발전과 고창 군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다 함께 노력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초여름의 날씨가 한여름같이 매우 덥습니다. 앞으로도 다가올 무더위에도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라오며 끝으로 모든 국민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023년 6월 14일 고창군의회 의원 오세환.